안녕하세요. 지금 하는 코드입니다. 오늘 즐거리 던생양저 찍먹. 오늘 보여드릴 전직은 어썰트입니다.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하는 게 맞나 싶은데 마침 이전 주에 스핏파이어 끝냈고 어, 이제 하나 남은 어, 새로 나온 그 전직이니까 해야죠. <laughs> 에, 자, 합시다. 자, 직업 소개. 직업 소개를 하자면 이 아이는 던파 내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중에 유일하게 어, 처음으로 출시된 사이보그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인간의 몸에 무언가가 더해진, 어, 인공적으로 무언가가 더해진 그런 전직이죠. 뭔가 저주를 받았거나 그렇게 해서 몸에 뭔가 흘러 들어왔다는 식의 뭔가 섞인 건 많이 있어도 이렇게 인공적으로 바뀌었다는 느낌은 별로 없죠. 뭐, 네, 남렘마가 비슷할라나? <laughs> 그래도 그것도 아니지, 남렘마도. <laughs> 어쨌든 그렇고, 이 아이는 어, 그렇습니다. 어썰트. 자, 그리고 추천 장비로는 예, 힘이 높은 경갑을 끼고 자동권총을 낍니다. 근데 이 아이가 왜 자동권총이냐? 이 아이는 자동권총을 끼면은 그 검기의 어, 그 능력과 같이 자동권총 장착 시 무기의 물리공격력, 힘, 이 마법 공격력과 지능과 동일한 수치로 보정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 낄 필요 없이 자동권총 껴, 껴서 어, 하시면 돼요. 또 자체적인 마스터리도 있기 때문에 끼는 게 좋겠죠, 당연히. 음. 그래서 사용 스탯, 스탯은 물리공격력이라고 말했죠. 네, 힘, 그리고 물리 크리티컬 올리고 강화를 하시면 돼요. 어. 일단 플레이 타입, 아, 이제 플레이 타입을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이제 굳이 필요 없다. 시너지를 만들려면 에테르나를 쭉 돌아서 팔 셋 이상 맞추면 되는 거니까 다 직업군은 예, 딜러예요. 자, 그러면 빠른 스킬 리뷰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거부터. Alteration은 음, 부스트 계열의 스킬로 뭔가 후딜을 캔슬하면서 어, 빠릿빠릿한 공격이 가능한 어, 그런 느낌? 어, 그리고 여기 스킬 옵션에도 공속, 이속이 증가가 돼 있고 자동권총 장착 시 음, 이렇게 돼 있고 뭐냐, 어, 물리공격 힘이 올라가도록 되어 있고. 그래, 어떤 식이냐면은 공격할 때 부스터 스킬이 활성화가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뭔가 부스터 스킬을 쓴 후, 어, 이렇게 후디를 캔슬하면서 뭔가 스킬을 이것저것 더 쓸 수 있게 빠릿빠릿한 공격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전직입니다. 자, 다음 Suppress는 솔직히 아, 합시다. 아, Suppress는 앞으로 싹 끌어주는 부스트 계열 스킬입니다. 이게 부스트 계열과 일반 스킬 잘 생각해서 나중에 말할 테니 어. 부스트 스킬. 예, 예. 자, 더스트 샷이 이 아이가 쓰는 스킬은 맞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더스트 가, 더스트 강화하면은 좀 더 넓게 두두두둥 쓰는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넘어가고, 음, 어썰트의 자동 권총 mastery, 물리 공격력 증가가 되고 적중률이 올라간다. 에임 샷. 에임 샷은 앞에다가 두두두둥 하는. 근데 쿨 타임이 상당히 짧아서 기본기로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예. 또 이거는 뭐냐, 아마 이것까지 영향을 받을 거예요. 요, 요, 요. 기본기 숙련. 예. 일단 구이, 구이 뭐시기 뭐시기 나왔죠. 예. 기본기 숙련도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약한 기술이 아니다. 그냥 기본기로 어, 훌륭한 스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Sensibility 같은 경우에는 던전 입장의 개정의 사용해서 기본 공격, 더스트 샷 및 전직계열 스킬 공격력이 올라가고 물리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된다. 오케이. Bash Stroke 이렇게 싹 끌어주는, 거기다가 강제경직 한번 싹 벗겨주는데 자, 손이 안 익더라고요. 너무 짧다고 해야 되나? 어. 쓰는 사람은 잘 쓰겠죠. 그 다음 Burst Bomb, 음, 한방 grenade launcher를 grenade를 쏴서 터뜨립니다. 그 다음 Activation buff죠. 이거를 하게 되면은 기본 공격, 더스트 샷 및 전직 계열 스킬 공격력이 증가하고 그리고 공속 이속이 증가합니다. 이 아이가 애초에 만들 때 시너지로 만들어졌는데 어, 얘가 나오면서 그거 사라졌다고 했잖아요. 그거 시너지가. <laughs> 그렇다 보니 이 아이가 시너지로 만들어질 그런 거요. 여기 딱 보이면 이런 게 있겠죠. 속도 올리는 막 이런 거. <laughs> 이게 시너지였다면 이거 썼을 때 파티원들한테도 속도가 올라가는 버프를 줬겠죠. 속도 시너지를. 예. 다 Boost Body Bunker. 이거 쓰게 되면은 좀 짧은 범위이긴 해도, 아, 이거 사라질 때까지 계속 쓰겠다. 예. 때리고 난 후에 이 범위 안에 있으면은 슈퍼 아머 되고 덤으로 피해 아, 감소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 네오디뮴 퓨지. 앞으로 싹 조금 터지는 게 느리지 저 중앙으로 싹 모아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응. 나름 괜찮은 스킬입니다. 자, 다음 Triple Gunshot. 앞으로다가 샷건 팡팡팡 쏩니다. 맥피스. 맥피스는 앞에다가 무슨 축구공을 빵 차고 두두두두둥. <laughs> 축구공을 맞아도 음, 터지니까 꽤 범위도 상당히 괜찮거든요, 나름. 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Boost Breaching Down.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못 써요. 근데 이렇게 때리고 있을 때, 때리고 난 후에 이게 활성화가 되죠. 오 초 동안 활성화가 됩니다. 이게 활성화가 안 되는 스킬이나. 이 스킬은 적들에게 공격을 했을 시, 아, 뭐가 됐든 상관없네. 음, 활성화됐을 때, 어, 추격을 해서, 음, 이렇게 한번 때립니다. 자, Scorch Tactics. 이거는 위로 탁 가서 두 번. 이게 저는 공중 스킬인 줄 알았거든요. 공중에 떠서 내려가는 이 후딜레이가 있을 줄 알았는데, 어, 마지막 타 하고 난 보니까 일단 내려앉아 앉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빠르게 후딜 감소하면서 다른 것도 때릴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예. <clears throat> 근데 이것도 컨트롤이 대한 거지 잘, 제일 잘 못하고 있어요. <laughs> 다음 다이렉트 피드백. 이 스킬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은 앞에 있는 뭐 이 몬스터들을 서치해서, 어, 전체적으로 때리죠. 자, 일단 탈리스만을 꼈기 때문에 일단 전체적으로 때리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자, 다음 짠! 각성! 자, 레, Retrofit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공격이 더스트 샷 및 전직계, 아, 일단 공증이라고 할게 이거. 아, 이제 힘들다. 공증, 그리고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해요. 물 크리티컬 확률이 이렇게 많이 증가하는데 왜 이게 만크가 안 되지? <laughs> 내가 뭔가 잘못 올렸나? 뭐 잘못 올리고 있나 내가? <laughs> 어, 어쨌든 아, 그렇게 올리고, 그리고 이거에 더면서 공격 스킬 하나 더 생겨요. 이게 아크 방전이라고, 이게 풀로 되어 있을 때 부스트 유해 스킬을 쓰고 있을 때 활성화가 되죠. 쓰면은 크게 한번 부스트를 때리면은, 어, 이렇게 뭔가 확, 퍼센트가 차죠. 했을 때 아마 이건 안 될 거예요. 직접적인 사격 스킬이라고 해야 되나? 응.
사격하고 있는 스킬을 썼을 때 이렇게 아크방전을 하면은 이만큼의 공격력이 들어간다. 이게 또 레벨에 따라 공격력이 올라가겠죠. 좋아요. 자, 다음 Boost 데, Deathfield. 음, 이런 식으로 쾅쾅쾅 때립니다. 자, 이것도 진각하면서 잘 안 쓰게 되는 스킬 중에 하나죠. 괜히 오래되는, 어, 오래가는, 어, 뭐냐. 약한데 channeling이 길어. <laughs> 각성기 중에. 그럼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어, 자, 다음 Boost Dynamite Kick. 이거는 그냥 앞에 꽉 터트려버립니다. 음. 추격하거나 앞으로 뭔가 길게 차는 스킬인 줄 알았는데 그냥 발끝에서 터져버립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어, 추격을 해서 쓰는, 예, 스킬이 좋겠죠. 한방 데미지가 상당히 강력하고, 어, 좋기 때문에 또 후서, 후딜도 깎을 수 있고, 어. <laughs> 상당히 좋은 스킬이겠죠. 자, 다음 Fortress Blitz. 이거는 큰 방패가 떨어져서 호도도도도도도 쓰고 있을 때, 이 뒤에 역시 초록색 범위에 있을 때 저는 피해 감소가 있고 슈퍼모가 되고, 그리고 설치형인 만큼 스킬 이것저것 더 쓸 수가 있죠. 네. 다음 이장상 Reconstruction Body 이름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 뭐 공증이 또 있긴 한데, 이 Boost Suppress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그냥 밀, 밀쳐지는 피격했을 때 쓸 수 있다고 하네요. Body Bunker 같은 경우에는 방패 크기가 커지고 유지감 및 피해 감소율 효과가 증가되고, 음. 근데 어차피 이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예. 자, 다음 에이티 일단 워커. <laughs> 워커를 소환하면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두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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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고, 한 번 더 눌렀을 때 파란색이죠. 저는 이렇게 타게 되고 스킬을 aim shot이나 triple gunshot, leg piece, direct feedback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여담인데 이거 아주 필수인 탈리스만이라고 해요. 어, 이거 끼지 않을 때는 조금 힘들다고. 이 기능도 없어요. 어, 미는 기능? <laughs> 내릴 수 있고 탈 수 있고, 그리고 터질 때, 예, 지속 시간 끝날 때 터지는 기능도 아마 탈리스만이에요. 더더더더더더더더 이렇게 쏘고 있을 때 터뜨리는, 이렇게 스킬 쓰는 기능도 탈리스만에 의한 스킬이기 때문에 탈리스만 꼭 필요합니다. 이 아이는 이거. <laughs> 내려가. 그리고 이렇게 쓰게 되면은 공격 금지. 필요할 때 쓰면 되겠죠. 어. 자, 레이시온 크리트 앞에다가 파일벙커를 빠당. 그리고 터지면은 또 범위 공격을 업하고, 이게 직접적으로 때리지 않아도 터진다고 터지죠. 어. 봅시다. 음, 이런 식으로 쾅. 자, 다음 부스트 이퀄리스 엠알.
오케이.
그리고 이거 쓰게 되면은 저기
알았어.
아크방전도 마스터 그게 꽉 차기 때문에 한번 써주면 됩니다.
오케이.
응. 가까이 있으면은 응. 한번 한번 더 때리는 격이 되는 거겠죠. 응. 자, 다음 진카상 프로젝트 노벨 파츠는 뭐 기본 공격력 올라가는 게 있고, 서프레스가 일 초 감소하고, 어, 이렇게 triple gunshot 때 슈퍼 아머 되고 피니시 사격 시 적을 다운시킨다. 원래 아니었나? 이거 잠깐 볼까요? 아, 원래 이건데? <laughs> 오케이. 다음 부스트 소닉 콜라이드. 예. 이게 쓰면은 활성화가 안 돼 있죠. 앞에 몬스터가 있을 때 이렇게 추격을 해서 쾅 때려줍니다. 자, 다음 부스트 파이널 데스퍼레이션. 컷! 상당히 괜찮아요. 도트도 그렇고 이렇게 일러스트도 괜찮게 나오고, 어, 좋아요. <laughs> 자, 일단은 스킬 트리는 다 끝, 아, 스킬 트리 아니야. 스킬 리뷰는 다 봤고, 스킬 트리는 지금은 지극히 저 개인적인 스킬 트리예요. 그리고 이 상위 랭커의 스킬 트리를 봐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일단 다이렉트 피드백 이상으로 다 무조건 마스터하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안 찍는 사람도 있고, 이거 안 찍는 사람도 있고, 아유, 기본기를 포기하고 다 찍는 사람도 있고, 여기 뭐냐, 맥피스부터 삼십오 스킬부터, 어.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잘 안 찍혀 있습니다. 어, 스코치 텍티스 이상으로 다 찍어놨고, 맥피스랑 triple gunshot 마스터하고 남은 거를 이 Breaching Down 주고, 어.
예, 주력들한테 이렇게 좀 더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일단 제 세팅은 지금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이거 이 뭐냐 하고 있을 때는 <laughs> 녹화하고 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 픽셀들이 어느 정도 모여져 있단 말이에요. 이걸 좀 넘어가서 어, 마봉 둘둘로 황궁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마봉 둘둘 황궁. 황궁 넘어갈 왔고 버프 걸고 기본기가 상당히 괜찮거든요. 어. 자, 이렇게 하고 워커 소환하고 아! 괴롭히지 마! <laughs> 근데 진짜 웃긴 게 이 세트로 황궁 노멀 도는 것보다 이 황궁 유니크 풀 세트 맞추고 기갱 도는 게 훨씬 쉽다는 게 이제 더 웃겨요 이게. <laughs> 일단은 일단 역시 네임드들은 이렇게 큰 스킬로 빨리빨리 처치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봐요 저는. 응. 또 요 에임 샷이 상당히 쿨 타임도 짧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자주자주 써주는 것도 하나의 팁이죠. 이런 데에서는. 근데 거의 그냥 평타예요. 데미지가 좋다고 말해도. <laughs> 자, 이제 보스. 보스는 또 얘를 소환해주고 자각성? 아, 진각성. 데미지가 부족할 때는 이 자각성도 한 번씩 꽉 써주면은 음, 클리어가 되죠. 이 자각성이 상당히 세더라고요. 일단은 세팅이 다 안 돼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어, 저는 이 자각성을 상당히 고평가하고 있습니다. 어, 데미지가 그렇게 막 많이 사, 심하게 차이는 안 나더라고요. 진각성하고 이 자각성이. <laughs> 어, 써다 보니까 제가 이상하게 어, 만크리도 아직 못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예, 어쨌든 새로 나온 전직이라서 제가 그렇게 오랫동안 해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캐릭터가 이렇게 재밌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를 확연하게, 확실하게 제가 말을 못하겠네요. 근데 일단 신캐릭터인 만큼 신선하고, 또 이거 올라갈 때도 이벤트를 하고 있을라나? 어썰트 이게 삼월 십일까지고 이게 올라가는 날이 거의 끝나갈 시점이네. <laughs> 음, 그러면 죽일 사람 이미 다 죽여서 끝났겠다. 어, 음, 일단 넘어가도록 하죠, 그 부분. 어쨌든 안 해봤다면은 어, 그냥 거너가 손이 안 간다, 뭔가 이 아이는 뭔가 많이 봤다 싶었는데 이 아이 거너랑은 뭔가 달라요. 일반 거너랑은 조금 역시 거의 십육 년 만에 어, 나온 전직이기 때문에 네, 신박합니다. 캐릭터 자체가 재밌어요. 추천을 해봅니다. <laughs> 자, 여기 오늘 여기까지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치킨! 구독 눌러주세요.